취등록세는 보통적으로는 매매가의 2.626%고 재산세는 시가표준액의 0.3%다.
매매가액 이게 0.3%. 안녕하십니까, 요트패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요트패밀리입니다. 레저보트와 요트에 관한 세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우리가 집을 사면 혹은 차를 사면 내야 되는 세금이 있잖아요.
음, 음.
그것처럼 요트도 세금이 발생하죠.
맞아요.
어떤 게 발생합니까?
뭐 해외에서 구입했을 때는 뭐 들어오는 관세, 뭐 새 요트 같은 경우 FTA 같은 경우는 뭐 관세를 안 내야 되는 케이스도 있지만 부가세는 제가 내야 되거든요. 플러스 이제 취등록세가 발생합니다. 국내 배를 국내에 계신 분이 사게 되거나 하게 되면 이제 관부가세는 빼고 취등록세가 발생하는데, 취등록세랑 그리고 매년 보유할 때 나오는 세금 재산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그러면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서 취등록세 과연 얼마가 나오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2% 나온다고 생각했는데 2%가 조금 더 나오더라고요. 저희 실제로 해보니까. 그 이유는 레저보트는 뭐 세일요트도 마찬가지고 2.02%가 나옵니다. 등록세가.
등록세가
근데 여기서 보통 2%라고 생각하시지. 그러니까 플러스 교육세 0.202%, 그리고 농어촌 특별세 0.404%. 그러니까 다 합치면 2.626%가 나옵니다.
음, 음,
저도 맨 처음 살 때 2% 예산 잡고 막 예산 짜놨었는데, 조금 더 나오더라.
조금 뭔가 엑스트라가
그래서 좀 더 나오길래 봤더니 이제 교육세랑 농어촌 특별세가 붙더라. 그래서 2.626%가 나옵니다.
네, 네.
두 번째로 재산세.
네, 재산세.
재산세는 매년 한 번 나오는데 0.3%가 나오는데 매매가의 0.3%가 아니고 땅도 뭐 부동산도 공시지가 뭐 이런 거 있는 것처럼 지자체와 좀 다른데 이게 시가표준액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네네.
뭐 길이랑 뭐 톤이랑 뭐 연식이랑 뭐 이런 거 따져가지고 하는 그 표준액의 0.3%.
그러니까 내가 거래한 그 금액의 0.3%가 아니라 시가표준액, 그 지방자치단체에서 정한 시가표준액에서 0.3%.
0.3%가 아니고, 그러니까 뭐 저희는 통영에 있으니까 통영에는 시가 표준이 있겠죠. 통영시청에 전화해보니까 남해랑 거제 이런 것도 똑같은데, 왜냐면 경상남도에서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아, 그 정해진 금액 같은 게, 아, 음,
부산이랑 통영은 다를 수 있겠죠. 제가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뭐 서울 뭐 어디 구 뭐 어디 뭐 인천 여기랑 뭐 우리랑 다를 수 있습니다.
어,
전라남도랑 경상도랑 좀 다를 수 있고, 그거는 조금씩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어, 음.
어디가 유리하고 이런 건 잘 모르겠습니다.
취등록세는 이제 처음에 취득했을 때 한 번 냈고, 재산세는 매년 1년에 한 번.
1년에 한 번.
그리고 또 그 기점이 있잖아요.
맞아요. 6월 1일이에요. 6월 1일 기준으로 했을 때 저희 와이프가 레저보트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3월 달에 저희가 거래를 했습니다. 3월 달에는 주인이었고 제가 3월 1일부로 제 배가 됐어요. 그럼 이런 케이스는 아무 문제 없이 제가 내면 됩니다. 6월 1일 날 제가 보유했기 때문에. 근데 요 분께서
6월 2일 날 가지게 됐다.
6월 2일 날 제가 샀어요.
6월 2일 날 샀다.
제 이름이 6월 1일 바뀌었잖아요. 그럼 6월 1일 날 요 분께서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요 분이 재산세를 냅니다.
그럼 6월 1일 날 만약에 사셨다.
그건 잘 모르겠네요. 뭐 일반적인 뭐 수동 오토바이나 낚싯배 조그만한 거나 뭐 좀 큰 낚싯배나 무게가 뭐 한 5톤 미만 되는 것들은 대부분 여기서 끝날 거고요.
네.
끝날 거고 이제 조금 더 깊게 세일링 요트 경우에는 keel이라는 게 막 달려있고 부피도 커지고 안에 가구도 막 들어가고 마스트도 있고 막 이러기 때문에 무게가 제법 나갑니다. 그러니까 무게가 나가고 금액이 조금 높아지는 경우에 케이스를 한번 살펴볼게요.
그렇죠.
뭐 3억 넘으면 이런 말 들어보셨을까? 3억 넘으면 뭐
중과 대상이다.
재산세 5% 내야 되고 취등록세 10%다. 이게 조금 맞고 조금 틀린 말이거든요.
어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매매가액 3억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지자체별로 다른 시가표준액 3억입니다.
그 시가표준액 3억 이상이 될 경우 고급 선박으로 분류가 돼서 중과 대상이 되는데 취등록세의 경우 중과 대상에 대하여 매기는 세금이 몇 프로인가 8%가 더해져서
2.02%에서 플러스 8%가 중과가 됩니다. 그러면 10.02% 더하기 농어촌 특별세랑 교육세 합치면 총 10.625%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재산세의 경우는 그냥 바로 그냥 5% 이렇게
5%인데 아까 말했듯이 아까 매매 금액에 대해서 5%가 아니라 시가 표준액의 5%.
시가 표준액에 대해서 5%. 그러면 뭐 예를 들자면은 내가 뭐 5억짜리 배를 샀는데 이게 뭐 중고 배여가지고 그 감가가 돼서 시가 표준액이 뭐 3억 2천이다. 어쨌든 그래도 고급 선박으로 분류가 되죠.
그쵸.
근데 이제 재산세 그 경우에는 시가 표준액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3억 2천 5%.
3억 2천에 5%. 근데 사셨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 한 해가 넘어갔어. 그러면 이게 매년 이게 그 감가상각비 같은 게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레저보트랑 뭐 파워요트랑 뭐 세일요트랑 조금씩 조금씩 다른데 보통 한 16%, 15%씩 줄어요, 매년.
음. 아, 그 시가 표준액 정해진 자체가 매년 이렇게 좀 떨어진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래서 구매자 3억 2천 가지고 계신 시가표준액 보트라고 하더라도 올해 냈으면 5% 냈으면 그 다음에는 안 낼 가능성이 있다.
아, 떨어져서.
왜냐면 15% 정도 떨어지기 때문에 그러면 2억 9천, 2억 8천 얼마 될 거 아니에요?
아, 네네네네.
단순 계산해보면 그러면 2억 7천 얼마 될 수도 있고 떨어지면 그러면 3억 언더가 되면 또 고급 선박이 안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 다시 또 그 금액에 대해서 0.3% 이렇게 내는 거지.
아, 음, 음,
그래서 무조건 계속 그 금액이 동일해가지고 계속 그 재산세 내는 건 아닙니다.
아,
케이스를 몇 가지 들어가지고 확인해 볼게요. 뭐 수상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한 3천만, 뭐 1인승, 2인승, 3인승, 4인승 뭐 이렇게 있고 막 옵션마다 다르겠지만 가정을 뭐 3,500만짜리 수상 오토바이다. 레저보트잖아요. 그럼 이거는 취득세가 얼마 나올까? 시가 표준액 3억이 안 될 겁니다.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3,500, 내가 산 금액 3,500만 원 곱하기 2.625% 곱하면 바로 취득세 나오고, 그리고 뭐 재산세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어요.
음, 음. 그래서, 아, 아.
시가 표준액 얼마에다가 재산세 0.3% 나오기 때문에 뭐 한 1년에 뭐 15만 원이나 뭐 10만 원이나 뭐 하여튼 밑으로 나올 겁니다.
음, 음,
두 번째로 매매가 만약에 2억이다. 매매가 2억이고 저희는 알 수 없습니다. 그 구청에서 알기 때문에 시가표준 만약에 1억 3천이라고 가정해보면, 그러면 이 배는 그 3억이 안 되는 뭐 고급 선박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산 금액 2억에 대해서 곱하기 2.625% 그리고 재산세는 2억에 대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아까 시가표준액이 얼마인지 잘 모르겠지만 1억 3천에 대해서 0.3%씩 매년 나온다.
음. 네. 음.
세 번째 케이스는 매매가는 만약에 레저보트가 1억이야.
네.
근데 그 구청에서는 시가표준액이 1억 5천이라고 잡혀있어요.
어, 네네.
그러면 매매가보다 시가표준액이 더 높잖아.
네네네.
그럼 이런 케이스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주위에 몇몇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기를 시가표준액 금액대로 낸대요. 취등세를. 그러니까 1억에 대해서 2.625%가 아니라 시가표준이 되는 1억 5천에 대해서 취등세를 2.622% 내셨다고 하더라고.
음. 아, 그 매매가보다 시가표준액이 더 높았는데, 이제 그 높은 금액 시가표준액에 대해서 취득세를 냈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그러면 재산세도 마찬가지로 시가표준에 대해서 2.6, 안 뭐지? 0.3% 해서 나오겠죠?
재산세는 원래 시가표준액에 대해서 나오는 거니까.
나오는 거니까. 네 번째 케이스, 매매가가 3억 5천이야. 3억 5천.
네네네네.
근데 나 잘 모르겠지만 그 구청에서는 시가표준액이 2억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네.
그러면 3억 5천에 대해서 취등세 2.625%.
네.
재산세는 그 아까 말했던 시가표준액이 만약 2억에 잡혀서 2억에서 0.3%씩 나오는 거지. 간단 점점 이해가 되죠.
네.
만약에 5억짜리 레저보트야.
네.
매매가 5억이야. 다 포함해서 샀는데 시가표준액이 만약에 2억 9천 돼 있대요.
네. 네. 네.
구청 직원 말로는.
네.
그러면 시가표준 3억이 안 되잖아.
네.
그러면 이제 5억에 대해서 2.626% 낸다더라.
네.
재산세는 2억 9천에 대해서 재산세를 내고.
네.
그렇죠. 만약에 근데 레저보트가 10억이야.
네. 10억.
10억이 제일 크고 뭐 좋겠죠?
네네네네.
10억인데 시가 표준액이 만약에 5억이야.
네.
그럼 이거는 아까 말했던 고급 선박에 들어가는 거 케이스잖아요.
그쵸, 그쵸. 3억 넘었으니까.
시가 표준액이 벌써 3억이 넘었으니까.
네.
그러면 이 경우에는 10억에 곱하기 2.625%가 아니고 10.625%.
10, 10.66. 네. 이게 취등록세.
중과된 금액. 취등록세.
네.
이고 그 재산세 같은 경우는 시가표준액 5억에 대해서 5%씩 해서 낸다.
5억에 5%.
근데 뭐 이거는 또 1년 매년 지날 때마다 감가돼서 조금씩 조금씩 줄어든다.
네.
그리고 3억 미만 되면 0.3%로 바뀐다. 궁금했던 케이스 아까 매매가가 매매 2억 9천.
2억 9천이라고 하죠. 네. 근데 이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시가 표준액이 3억 5천이 됐다. 그러면은 어쨌든 3억이 넘어갔잖아요. 시가 표준액이. 그럼 이거는 어쨌든 고급 선박으로 분류될 거 아니에요? 그럼 취등록세를 2억 9천에 내는 것인지
시가표준액 3억 5천 내는 것인지.
3억 5천.
뭐 이런 케이스는 제가 한 번도 보지 않아가지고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음.
아, 그리고 뭐 해운대 가보면 좋은 카타마란? 이래서 막 좋은 배들 있잖아요.
네.
그거는 뭐 한두 대 있는 게 엄청 많이 있잖아.
네.
그럼 그런 배들은 다 고급 선박으로 분류될 텐데 좀 크고 좋아 보이는.
그렇죠, 그렇죠. 다 가격도 좀 있고.
그럼 그런 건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그런 같은 경우는 이제 마리나 임대업을 해서 등록해서 요트 사업을 하려고 배를 산 거잖아요.
네.
영업을 하기 위해서 요트를 사고 요트 영업하기 위해서 레저보트를 산 거잖아요.
네.
그런 같은 경우는 고급 선박이라 취급하지 않고 금액이 얼마이더라도 그 금액에 대해서 취등록세 2.2% 내고 하여튼 그 금액에 대해서 재산세도 그 5%로 내는 게 아니고 0.3%에서 낸다.
재산세 0.
5억이라 하더라도 거기서 0.3%에서 낸다더라. 영업용일 경우에는.
네. 마리나 임대업에서 구입하는 거 외에 조금 고급 선박을 어디 다른 회사나든지 개인이 사게 된다면 그 세무조사 나오는 경우가 있었다고.
세무서 나오는 경우가 더러 있더라고요.
음,
그 요트 사면 세무서 나온다라고 하니까 우리나라 문화가 발전할 수가 없지.
음,
좋은 배들이 안 들어오니까.
그렇죠.
근데
너무,
세무서 안 나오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새 요트를 어떤 대표님께서는 어떤 회사를 키워가지고 exit 하셨어요. Exit 하시고 60에 딱 은퇴하시고 판매하시고 새 요트를 사셨어. 내가 봤을 때는 약간 시가평균 3억 넘을까 안 넘을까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뭐 45피트에 새 배를 사셨는데 세무서 안 나왔습니다.
음.
개인 사서 그런가?
그 정도 되면 가격도 초반에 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때는 배값이 좀 쌀 때였어. 지금 중고배, 아니, 뭐지, 새배 가격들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배값이 좀 쌀 때여가지고 그래서 그랬나? 지금은 새배 가격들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뭐 두 배씩 올랐거든. 1.5배 두 배씩 올라가지고.
알겠습니다. 어쨌든 내가 배를 구입할 때 세금 관련해서는 내 관할 주소지 지자체에 한번 문의하셔서 정확히 이제 알아보는 게 좋겠네요.
그러니까 내가 배를 만약에 통영에 갖다 놓는다. 근데 내가 사는 곳은 서울 뭐 강남이야. 그러면 통영에 있는 게 아니고 강남 구청 가서 알아보셔야 돼요.
음, 음.
자기 관할 구청에 가서 알아보시면 됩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트 패밀리였습니다.
유튜브였습니다.